안녕하세요, 박소장입니다. 백 세 시대를 맞이한 오늘날 여러분들의 노후는 안전하신가요? 자녀분들이 여러분들의 노후 생활비를 덜어주겠지 하는 기대를 혹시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내용이 좀 차갑습니다. 따뜻하게 위로받고 싶으신 분들은 시청을 멈추셔도 괜찮습니다. 내 아들은 그렇지 않아. 내 딸은 안 그래. 심성이 얼마나 고운데 그래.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녀와의 갈등을 유발하려고 만든 내용이 아님을 먼저 밝히고요. 본격적으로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후 생활비 얼마를 생각하고 계신가요? 케이비금융지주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조사 자료에 따르면 평균 적정 생활비는 월 삼백육십구만 원, 가구 유형별로는 부모와 자녀로 구성된 가구는 사백이만 원, 부부로 구성된 가구는 삼백육십육만 원, 일 인 가구는 이백구십구만 원이었습니다. 생활비도 문제인데요. 더 큰 문제가 이제 펼쳐집니다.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의 입장으로 들어가서 겪게 될 내용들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은퇴 후에 꿈꾸는 미래와 다른 현실, 저와 함께 지금부터 그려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박 소장은 꽤 잘 나가는 직장인이었습니다. 모아둔 재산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중에 자녀와 효도계약서를 쓰면서 재산을 증여하기로 하고 전원생활을 꿈꾸게 됩니다. 뭐든 일단 준비되지 않는 자에게는 현실이 굉장히 냉혹하기 마련이죠. 직장 다니면서 전원생활에 대한 준비를 얼마나 많이 해봤겠어요. 일단 서울 근교 전원주택으로 살만한 곳을 살펴보러 찾아다닙니다. 서울 근교도 전원주택 부지는 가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서울 근교에서 조금 더 떨어진 가격에 합리적인 땅을 찾습니다. 어? 땅 보러 갈 때는 몰랐는데 공사를 시작하려고 하니까 이웃 주민들이 시비를 겁니다. 소위 말하는 시골 인심이 본격적으로 드러내는데요. 법원도 두 손 들었다라고는 하지만 저는 잘 버텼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넓은 마당에 뭐도 심고 뭐도 심고 하면 잘 자라겠지? 직접 농사지어 먹는 웰빙 음식이 몸에 건강하지 하면서 농사를 직접 지어보려고 합니다. 뭐 화초를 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활을 해보니까 한두 달 정도는 재밌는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이제 슬슬 취미로 시작했던 농사가 일이 되고 업무가 돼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놈의 잡초들은 왜 이렇게 빨리 자라는지 하루라도 안 뽑으면 사방천지가 난립니다. 어우, 슬슬 아 괜히 왔나 걱정되기 시작하는데요.
안 하던 일을 시작해서 그런지 허리, 다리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선 또 병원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엑스레이라도 찍어보려고 하면 하루를 다 써야 됩니다. 도시 생활이 다시 부러워지기 시작하죠. 안 그래도 다섯 시만 되면 불이 꺼져서 할 일도 없고 심심한데 병원 가는 것마저도 이렇게 힘드니 전원주택 괜히 왔나 생각이 더 들기 시작합니다. 서울에 있을 땐 아들, 딸들이 자주 오기라도 했는데 요즘은 바쁜지 자식들마저도 얼굴 보기가 힘듭니다. 전화 연락도 없네요. 효도계약서가 무색해지는 현실을 바쁘겠지라는 생각으로 위안삼아 하루를 보냅니다. 박 소장은 뭘 잘못했을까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자녀에게 증여하지 말았어야 했나? 전원생활을 꿈꾸지 말았어야 했나? 네, 맞아요. 둘 다 하지 말았어야 되거든요. 아닌 것 같은 얘기로 들리시겠지만 현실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전원생활 청산해서 도심으로 다시 많이 돌아오시거든요. 근데 자녀분들의 표정이 달라져 있습니다. 효도 계약서는 잊은 지 오래고요. 자녀에게 줬던 돈이 내 돈이 아닌 지 오래예요. 평생 자녀분들을 위해서 일했던 내 자신을 돌아보면 후회하는 현실이 너무나 밉겠죠. 지금이라도 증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최소 자녀분들의 손주가 집에 찾아올 때마다 용돈이라도 줄 수 있는 정도는 갖추셔야 됩니다. 자식들에게 부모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습니다. 자녀분들에게 처음부터 기둥뿌리까지 다 줘버리면 뭐가 남나요? 고마움은 한순간입니다. 계속되지가 않아요. 안 그래도 빡빡한 현실에 더 많은 걸 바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심에서 벗어나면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많이 발생합니다. 당장만 봐도 병원이 가까워야 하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aging in place라고 해서 내가 사는 지역에서 계속적으로 생활하는 인구가 늘어난다라고 합니다. 내가 사는 곳에서 계속적으로 생활하는 건 좋은데 비용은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되지 않으세요? 현명한 부모의 바람직한 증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사회 경험을 해보셨을 테니까 부동산에 대한 정보도 자녀분들보다는 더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끝까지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자녀에게 증여할 돈을 아껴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부동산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세금이 많이 나온다라고 해도 세금이 수익보다 클 수는 없습니다. 시세 차익을 계속적으로 발생시켜서 나중에 더 큰 돈으로 자녀에게 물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녀와의 관계도 지금처럼 좋을 거고 부모님도 만족한 노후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세 차익 볼 수 있는 부동산 찾기 어려우시죠? 그 역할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